주말 밥상을 풍성하게 채울 먹거리 쇼핑 정보를 소개합니다. 햇양파 장아찌와 굴젓 등 밥도둑 꿀조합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햇양파, 맛과 영양 가득한 국내산 양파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특대, 중소과 다양한 크기로 준비되어 요리의 풍성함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국내산 재료로 정성껏 발효한 가이아 멸치액젓, 깊고 풍부한 감칠맛으로 요리의 품격을 높여줍니다. 만 삼천 원으로 맛있는 육수를 즐겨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청년농원의 신선한 루이보스차 삼각티백 일 그램 오십 개 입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. 저온 가공으로 깊고 풍부한 풍미가 가득해요. 오늘 건강하고 맛있는 루이보스차와 함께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신선한 국내산 통영 어리굴젓 일 킬로그램을 이만 사천팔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입맛 돋우는 젓갈의 풍미를 느껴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고 맛있는 식탁을 완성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은은한 블루베리 향 가득한 Celestial Seasonings 허벌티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. 무카페인이라 부담 없고 이십이 퍼센트